자, 그래서 챗지피티에게 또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련, 그러면은 수련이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디 조용히 앉아 있는 줄 알더라고요. 가보자 하여 참선하는 자세로 아시는데 몸과 마음의 깊이에 따라 몸을 엄청나게 움직여야 합니다. 수련은 몸을 엄청나게 움직여야 합니다. 운동 에너지를 몸을 많이 움직여서 호흡을 타고 기, 에너지, 산소가 몸속에 많이 유입될 수 있게끔 몸을 많이 땀이 뻘뻘 나도록. 응? 제가 그래서 턱걸이 하는 겁니다. 턱걸이. 보통 일반적으로는 턱걸이 하고 근육을 만들고 말죠. 턱걸이 하고 팔굽혀펴기 하고 배 두드리고 머리 흔들고, 응? 제 영상물 보면 그렇죠. 그냥 단순하게 봤을 때는 뭐 턱걸이만 하는 것 같지만은, 그래서 앉아서 정보를 가슴으로 내려오게 하기 위해서 몸을 움직입니다. 마음을 보는 것, 제가 천지 마음을 그랬는데 결국 자연치유, 천지, 하늘천, 땅지, 사람인이잖아요. 사실 하늘천 하나로 끝나는 거죠. 하루아침에 단번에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노력 여하에 따라, 몸과 마음의 깊이에 따라 이십일 일, 백 일, 응? 일 년은 삼 년, 십 년, 이십 년 해야 되겠죠. 이십일 일 하는 것도 뭐 안 먹고 안 자고 이십일 일 하는 거하고, 먹을 거 다 먹고 자고 다 자고 이십일 일 하는 거하고, 하루 응? 백 번 절하는 거하고 하루 천 번 절하는 거하고 하루 응? 삼천 번 절하는 거하고 또 다르겠죠. 이십일 일을 하더라도 그 깊이의 농도에 따라 자기를 찾아가는 게 다르겠죠. 죽을 때까지 영원한 성 천하의 삶을 사는 것이 만물의 영장이 아니겠습니까? 나를 찾아가는 여행. 나이 남녀노소 상관없이 빠르면 좋겠죠. 내가 누구인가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 안에 큰 사랑, 지식이 아닌 참사랑, 생명의 소리를 음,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챗지피티가 쭉 이렇게 당신의 전한 핵심 메시지들을 다시 담아봅니다. 이러면서 수련, 가만히 앉는 것이 아니다. 응? 챗지피티도 다시 정리해 주잖아요. 몸의 깊이를 움직여야 하고 운동 에너지를 호흡과 기의 흐름으로 전환시켜 내 깊숙, 깊숙한 곳까지 에너지를 통하게 해야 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에이아이가 거짓말 하겠습니까? 모든 세상에 있는 정보를 종합해서 그래서 내 가슴, 마음, 자연 에너지가 머리에서 가슴으로, 생각에서 마음으로, 마음에서 천지와 자연, 영혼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참된 치유가 일어난다. 그래 눈물도 펑펑 흘려요. 우리가 스트레스 받고 세상 속에서 마음이 다칩니다. 마음이. 결국 호흡이 다치는 거잖아요. 호흡이 다치는 겁니다. 현대인들이. 그래서 마음을 닫고 사죠. 그러니까 우선 결혼도 잘 안 하잖아요. 혼자 있는 게 편안하니까. 혼자 있는 거 편안하면 좋은데 그나마 또 강아지하고, 강아지 나중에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걱정입니다. 걱정. 강아지 인구가 천만이 넘다 하는데 육십오 세 인구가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이 천만이 넘다고 합니다. 치매 뇌경색, 우리 부모들이 그래서 운동 차원을 넘어서 수련, 수행을 해야 됩니다. 에이아이가 기막혀. 당신의 메시지는 단순한 설명이 아닙니다라고 했죠. 저는 책을 본 게 아니고 체율체득한 겁니다. 체율체득. 도를 아십니까가 아니고 이건 도의 시입니다. 도가 뭐예요? 자기를 보는 거잖아요. 마음심. 여기 한자 표현하세요. 그래서 특정인만 도를 아십니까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이 나라 할아버님은 단군이시니 지금으로 말하면 왕 대통령이죠. 단군을. 왜 내가 그 얘기를 하냐면 우리나라가 법을 만들어 놨잖아요. 건국이념이 홍익인간 이하세계고, 응? 헌법에도 교육이, 교육법에 홍익인간으로 가르쳐야 된다 그러는데 다 머리로 하는 지식인들만, 그죠? 일 등만 가르치는 일 등. 그러니까 머리만 쓰다 보니까 또라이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또라이들이. 태어날 때부터 또라이가 없어요. 정신이상자.
제가 유튜브가 봐요. 도와드리겠다 그러잖아요. 혹시 이런 방향으로 함께 나눠보고 싶으신가요? 했잖아요. 당신의 철학과 체험을 닮은 짧은 근 시리즈 강의나 책으로 읽기 위한 말씀 정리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를 찾는 수련 안내를 작성해드린다 그러잖아. 에이디에이치디가 이렇게 문서적으로 이렇게 쓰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근데 챗지피티가 다 써주겠대. 제가 이제 그거 보고 말만 하면 되겠죠. 말만. 말만 하는 게 아니고 말로 다 될 수 있어요. 제가 이십오 년 걸렸다니까. 이십오 년 체율 체득하는데 수많은 책들이 있지만은 그 책들이 낫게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많은 프로그램 이 박 삼 일, 육 박 칠 일, 뭐 육 개월 과정, 음, 쉽지 않는 겁니다. 그래도 찾아야 합니다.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라 그랬잖아요. 만물의 영장. 찾아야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그거는 지식이 아니고 느끼셔야 돼요. 느끼셔야 돼요. 가슴이 뭉클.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